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방송은 우크라이나의 힘을 불어넣는 소식입니다. 유럽연합이 벨기에 브뤼셀에서 우크라이나에 오백억 유로, 약 칠십이조 원에 해당합니다만 이 추가 원조를 해주는 지원안에 결국 합의를 했습니다. 유럽연합 지도자들이 일제히 환영의 뜻을 내비쳤는데요. 해당 지원 패키지를 유일하게 반대해오던 친러 성향의 헝가리가 기존 반대 입장을 철회하면서 유럽연합 이십칠 개국은 이날 만장일치로 지원 합의를 도출했습니다. 헝가리는 지난 십이월 정상회의에서는 우크라이나 지원안 승인을 거부함으로써 인해 이 지원안이 무산이 됐었죠. 로이터 에이에프피통신을 종합해보면요. 이유는 즉 유럽연합이죠. 현지 시간 일 일 우크라이나에 대한 오백억 유로 약 칠십이조 원입니다. 규모의 추가 지원 패키지에 합의했다고 보도를 했습니다. 그 중에서 삼백삼십억 유로는 대출 형태로, 또 백칠십억 유로는 원조 형태로 지원되며 우크라이나의 전후 피해 복구와 재건에 쓰이게 됩니다. 그간의 비토권을 행사해오던 헝가리가 입장을 선회해서 우크라이나 지원안이 극적으로 타결되자 각국 지도자들은 상당히 환영의 뜻을 밝히면서 유럽연합은 전쟁 발발 이 주년을 앞두고 러시아의 강력한 단합의 힘을 보여주었다라고 하면서 큰 의미를 부여했습니다. 이를 계기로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을 향한 독설도 퍼부었습니다. 우르줄라 폰데어 라이엔 유럽연합 집행위원장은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죠. 이번 합의가 푸틴의 잔인한 침공 이 주년을 앞두고 그에게 매우 강력한 메시지를 보낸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근데 이번 결정은 상당한 의미를 가진다고 봅니다. 미국만 쳐다보는 유럽이 아니라 독자적으로도 우크라이나를 도울 수 있다는 유럽연합의 힘을 과시한 일이기도 합니다. 그리고 전쟁 삼 년째 지친 유럽연합의 단합된 모습도 다시 추스르고 우크라이나 전쟁의 힘을 불어넣어주는 계기를 마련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볼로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은 유럽연합 지원안에 감사를 표했습니다. 네, 오늘 유럽연합은 우크라이나가 오랫동안 기다려왔던 반가운 결정이며 이것은 유럽이 모든 것을 견뎌내고 무너지지 않을 것이라고 하는 분명한 신호를 러시아에 보내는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올라프 숄츠 독일 총리는 유럽연합의 사례가 미국에 도움이 되길 희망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실제 바이든 대통령이 우크라이나 지원 규모를 늘리겠다고 하면서 요청한 육백억 달러 규모의 우리 돈 약 칠십팔조 원이죠. 어마어마한 돈입니다. 긴급 안보 지원 예산안은 지금 공화당의 반발 속에 아직 의회의 문턱을 넘어서지 못하고 있는 실정입니다. 에마누엘 마크롱 프랑스 대통령은 유럽연합 정상회담이 끝난 뒤에 메시지는 분명하다. 러시아는 유럽이 전쟁 피로감에 잔뜩 기대를 걸고 있었는데 우크라이나에 대한 우리의 결의는 꺾이지 않을 것이다 라는 것을 보여줬다고 말했습니다. 또 율리아 스비리덴코 우크라이나 제일 부총리 겸 경제장관은요, 이날 유럽연합과 미국의 재정 지원이 우리 우크라이나의 거시경제 안정을 유지하고 성장을 보장하는 데 매우 중요하다라며, 라고 하면서 반겼습니다. 그는 사 년간 오백억 유로 원조 패키지를 승인한 유럽연합의 사례를 미국도 따를 것으로 기대한다, 이렇게 덧붙였습니다. 네. 여기서 헝가리가 우크라이나 지원에 반대해온 이유가 뭘까요? 네, 물론 친러 성향이 작용한 면도 있다고 하지만 유럽연합 내부로부터 받은 페널티가 있었는데 여기에 대한 불만이 있었습니다. 유럽연합은 오르반 총리가 이끄는 헝가리 정권이 언론 탄압과 사법권 독립을 침해한다고 해서 유럽연합 정신을 위반했다는 이유로 페널티를 주었습니다. 헝가리에 배정된 경제기금 삼백억 유로, 약 사십사조 원에 해당하는데요. 이것을 동결해버렸죠. 근데 이 가운데 백이억 유로, 약 십사조 원은 헝가리가 우크라이나의 유럽연합 가입 절차를 개시하는 데 동의한 대가로 어, 지난번에 해제해 줬죠. 네, 그렇습니다. 친러 성향의 헝가리에게 뭔가 대가를 지불한 게 있으니까 동의했다고 보여지고요. 오르반 총리는 앞으로도 유럽연합에서 사사건건 뭔가 물고 늘어질 것으로 어, 보입니다. 다음 소식도요, 우크라이나에게는 고무적인 이슈가 될 겁니다. 현지 시간 일 일 유럽연합에 동결된 러시아 자산, 러시아 제재에 따라 압류된 러시아 자산이죠. 이 러시아 압류 자산이 한 해 동안 육조 삼천억 원 이상의 이자 수익을 냈습니다. 이 내용을 영국 파이낸셜 타임스가 현지 시간 일 일 보도했는데요. 러시아 동결 자산은 현재 벨기에 브뤼셀에 소재한 국제 예탁 결제기관 유로클리어에서 관리하고 있습니다.
유럽연합은 수익을 우크라이나 재건 비용으로 활용하는 방안을 고민 중에 있습니다. 지난달 삼십 일 유럽연합 회원국들은 러시아 동결자산 수익금은 우크라이나 재건 비용으로 확보해 두는 것이 좋다, 이렇게 만장일치로 합의를 했습니다. 아마 그대로 집행될 가능성이 크다고 판단이 됩니다. 네, 미국 의회에 계류 중인 우크라이나 추가 지원 예산 육백억 달러 속히 통과되기를 바라고요. 무엇보다 조속한 전쟁 종결로 우크라이나 국민이 평화를 누리는 날이 오기를 바라고요. 또 전후 우크라이나 재건 사업이 순조롭게 진행되는 날이 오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